자, 오늘은 세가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발매한
개소리 집어쳐!
네, 개소리 집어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첫 판은 테러리스트를 쫓아라 뭐 이런 얘기죠. 음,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첫 판은 다들 본 적이 있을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게 생각만큼 쉬운 게임이 아니죠. 저 같은 경우도 이 게임을 그렇게 잘 하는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요 같은 경우에는 실제 오락실에서는 그렇게 많이 가고 그러지는 못했어요. 오히려 한 세 판, 네 판에서 맨날 죽어서 잘하는 애한테 한번 엔딩 보고 싶어갖고 잘하는 애한테 오십 원 주면서 한번 깨보라 그랬는데 걔가 못 깼던 기억이 나요. <laughs> 네, 그 깬다고 해서 아마 돈을 줬던 것 같은데 뭐 그 당시에는 좀 투자였죠, 그게. 근데 시-, 실패한 투자가 됐어요. <clears throat> 언젠가 다시 그 엔딩을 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게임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인 건 이게 이제 주인공이 워낙 허약 체질이죠. 뭐 예전에 뭐 스페랑카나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뒤통수 맞아 뒤질 뻔했어요. 음. 한 방 맞으면 그냥 아주 어이없이 죽기 때문에 아, 이게 조금 뭐랄까 고도의 암기력? <laughs> 좀 그런 게 필요해요. 아, 이 개새끼 안, 안 뒤지는 기고 그냥 칼로 배, 배 죽이면 되죠. 더군다나 이제 저기 이제 보이는 첫판 왕이 첫판 <laughs> 보스라고 지금 그러죠. 옛날에 다 왕이라고 그랬죠. 첫판 왕이 난이도가 만만치가 않아갖고 이거 일종의 좀 난이도 조절 실패죠. 얘가 너무 어려워서 대부분 이 게임을 많이 안 했어요. 사람들이 인기가 별로 이렇게 이렇게 꼬여버리니까 아유 씨발 <laughs> 이렇게 게임이 꼬여버리니까 이 게임 잘 안 했어요. 오십 원을 들여갖고 좀 오래 해야지. 이게 뭐야. 여기서 바로 뒤져버리네. 자, 클리어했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아 그래도 아주 못하진 않는구나, 이 정도예요. 예. 제가 기준을 너무 아 그리고 여기 보너스 스테이지, 여기는 원래 국룰이 어디냐면 저 맨 오른쪽에서 두 번째 기둥 있죠. 저기다가 계속 쏘는 거야. 아 진짜로 이거는 실제로 오락실 안 가봤던 사람은 이거 몰라요. 이거 지금 뭐 에뮬레이션으로 막 연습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거 모를걸요. 여기, 여기 요 자리 깼죠? 아 이거 이, 이 정도는 깨줘야 두 번째 판부터는 못 깨요. 솔직히 존나 약올라요 그냥. <laughs> 하면 할수록.
됐어!
자, 첫 판이 전광석화같이 지나갔죠. 아지트에 잠입하는 뭐 그런 내용이에요. 자, 이제 두 번째 판부터 조금 그래도 아니 비슷하구나. 저기 저기 포로 있죠. 저기 저놈들. 저 포로가 전 잘 몰랐는지 여자라고 그래요. 어. 쿠노, 보통 보면 시노비, 닌자, 쿠노이치, 여자 닌자를 보통 이제 쿠노이치라고 하잖아요. 예, 그렇다고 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쿠노이치란 말을 예전에 닌자 워리어라는 게임을 하면서 많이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는데 쟤네들 여잔 줄 몰랐어요. 여자였으면 좀 더 친절하게 많이 구해줄 걸 그랬죠. 요즘 시대야 뭐 여자들이 워낙 좀 그래서 별로 구해주고 싶지 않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좀 잘 구해줘야 되죠. 아, 그리고 좀 전에 그 헬, 헬기 있었잖아요. 그 아래 부분이 사실 점수 먹기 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. 물론 이제 시간이 허락하는 한에서 약간의 그래도 하이 스코어를 노린다면 거기서 하는 게 좋죠. 요 판은 이제 처음으로 닌자들이 나오죠. 이 게임 하면 또 주인공도 닌자지만 적도 닌자라는 거. 저 새끼가 좀 까다롭죠. 저 위에서 엎드려서 총 쏘는 놈. 권총을 무슨 엎드려 쏴를 하고 앉아있어. 뭐 그것도 가능은 하겠지. 자, 저 쿠노이치 또 있죠. 뭔지 몰라도 어쨌든 쟤네들을 구하면은 좀 힘이 나나봐요. 저렇게 막 총이 갑자기 로켓탄이 돼버려요. 그리고 발차기도 칼이 돼버리고. 어, 이게, 이것도 또 이게 성적인, 어? 그런 거 아니야 이거? 여하튼 뭐 잡수 <laughs> 괜히 잘못 얘기했다가 어, 집중 포화를 맞을 수 있으니까 <laughs> 말을 조심해야지. 요즘, 요즘 시대는 아 너무 불편충들이 많아갖고 뭔 얘기를 못해. 뭐만 하면 불편하대. 아 진짜. 자, 이제 잠수부 나왔어요. 잠수부의 인권은 씨발 또 어떻게 하고. 어쨌든 잠수부들 얘네들 혹시 육지에 끌어보신 분? 얘네들 육지에다가 이렇게 안 죽이고 이렇게 데리고 가면 펄쩍펄쩍 뛰어요. 아주 귀엽게. 무슨 보노보노 같이 이렇게 좀 되게 둔하게 펄쩍펄쩍 뛰어요. 그리고 저 뒤에 파란 닌자 저 새끼한테 죽은 오십 원만 해도 아마 줄을 서도 연병장 두 바퀴 돌 거다. 아유, 이 새끼 나쁜 새끼예요. 아주 순 나쁜 새끼예요. 저 여기 달려들면 잠수부한테 뒤지죠 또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보스전인데 여기 보스전이 가장 쉽죠. 지금 사실은 데드 포인트가 몇 번 지나가서요. 사실 그 아까 뭐 배 안이나 뭐 이런 데서 닌자들이 좀 위험하게 이렇게 달려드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부분은 그냥 다 지키고, 지금 임수를 쓰는 거는 저기 이제 발칸포를 쓰-, 저기 뭐야, 저 미사일 쏠라고 그래갖고 동시에 맞춰서 쏜 거예요. 미사일을 쏘면은 피하면서 어떻게 하기가 좀 지랄 같기 때문에 그냥 그 타이밍에 딱 써주는 게 제일 좋죠. 국룰이라면 국룰이고. 자, 이제부터 그냥 포기한 보너스 요, 요, 요 자리. 요 자리에다가 픽픽픽 쏘고 그랬어요. 그러다 이제 어느 정도 중간 정도 이상 가면은 갑자기 이제 막 움직이고. 물론 뭐 동네마다 뭐 다른 기둥에다 쏘는 동네도 있을 수는 있을.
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. 나 안 풀어. 이런 거 안 나올 거니까 말을 해.
자, 이제 세 판입니다. 뭐라 뭐 <laughs> 지나갔는데 뭐 한자가 어려워. 아, 읽지마. 힘들어. 자, 갑니다. 예, <laughs> 오이씨, 뒤질 뻔했지, 사실은 내려오다가. 예, 지금 바주카가, 어, 죽을 뻔했어요. 자, 여기서는 갤러그 총알 뽑기처럼 이렇게 계속 부딪히면 뭐하는 짓이냐 할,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총알이 안 나와요. 못 쏘죠, 총알을. 얘 말고도 이제 다른 권총도 해당 스테이지 안에 있는 놈들은 계속 총이 고장나 있어요. <laughs> 이것도 뭐 어디에 뭐 게재되고 뭐 이런 잡지 뭐 이런 데 나온 게 아니라 오락실에서 그냥 배운 비기예요. 그 당시에는 뭐 그냥 사 차원이라 그랬죠. 계속 총만 고치고 있죠, 이 새끼들. 총 못 쏘고. 대신 칼은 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파란 닌자. 이 게임은 아군 적군 다 닌자가 주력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죠. 닌자들이 이제 색깔이 빨간색, 그 아까 헬기 있을 때 나왔던 노랑색, 연두색, 이 녹색, 그 다음에 파랑색 이렇게 나온 다들 행동 패턴이 달라요. 그것만 잘 파악하고 있어도 많은 게임 오버를 줄일 수가 있죠. 자, 총알 뽑기 또 시작할게요. 왜 총알을 뽑냐면 그냥 빠른 진행을 위해서. 아, 그냥 가는 게 낫지 않냐. 아, 저는 그렇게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게임 전문이 아니에요. 그래도 옛날 오락실에 보면 그 보통 작은 오락실, 큰 오락실 해도 수십 대의 기계가 있는데 그걸 다 잘할 순 없어요. 자기가 그래도 좀 잘하는 게임이 있고 좀 자신 없어 하는 게임이 있고, 자신 없어 하는 게임은 돈 없으면 잘 못하죠. 못 쏘죠, 총. 얘는 가끔 저거 바주카 포신으로 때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저 곡사포 쏘는 놈은.
<clears throat> 어쨌든 자기가 잘하는 거, 그리고 이제 좀 쉽게 얘기하면 전공이 있고 부전공이 있고, 예, 좀 자신 없어하는 과목들, 뭐 교양 과목, <laughs> 뭐 이런, 이런 것들이 다 있죠. 뭐 지금 뭐 솔직히 요즘에 뭐 유튜브에서 고수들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그냥 연습해갖고 잘하는 건 상관없어요. 근데 마치 뭐 자기들이 처음부터 오락실에서 모든 게임을 다 잘한 것 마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렇잖아. 결국엔 게임이라는 것도 반복학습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적성 따질 것도 없어요. 그렇게 계속, 어? 잘하면 <laughs> 죽죠. <laughs> 예. 옛날부터 이게 스포츠나 이런 데는 왕후장 상해씨가 따로 있다고 하죠. 어, 또 뒤질 뻔했어. 그러니까 원래 잘할 그 뉴타입 스타일이 있고 좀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강화 인간이 있긴 있는데 그 차이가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다. 뭐 이런 얘기죠. 그, 그거 가지고 이제 으스대는 거는 꼴보기 싫다 이 얘기입니다. 한마디로. 뭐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 뭘 그 되게 잘한다고 막, 막 자기들이 무슨 아예 블러드가 다른 사람들, 어? 혈통이 다른 사람들처럼 얘기해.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 상당히 고난이도 판입니다. 이 판이. 여기서 만약에 저기 뒤에 있는 저 쿠노이치를 구하고 파워업 된 후에 잘못 이제 죽으면 이 판에서 그냥 매장되는 수가 있어요. 요렇게 요놈들이 숨어 있다가 나오면서 칼로 퀵 치기 때문에 요 요놈, 요놈 조심해야 돼요. 저놈한테 죽은 것도 엄청나죠. 어우 씨발. 매직이다 이 씹새들아 하고 <laughs> 지나가죠. 그러니까 요게 어려운 포인트가 한 두, 두세 군데 정도 있어갖고 저거 없이는 힘들어요. 자, 이제 누가 봐도 이거 불상이죠. 이 약간 불교에 대한 모독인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간에 일단 조지고 봐야죠. 여기가 이제 이 시노비 게임의 연타 구간이에요. 아, 제발 하느님. 여기 계속 막 미친듯이 눌러야 되죠. 보통 난이도가 조금 어렵게 해놓은 오락실 같은 경우는 여기 죽었다 깨나도 무조건 저 뒤에 전기에 걸려서 뒤지게 돼 있어요. 한, 한 번은. 보스의 그 에이치피 자체가 높다 보니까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
<laughs> 뭐 일단 여기만 깨면은 이 새끼는 뭐 그냥 조밥이죠. 예. <laughs> 이런 말 막 해도 되나 근데? 네, 오늘 말이 좀 험한 것 같은데 막 돼지니 뭐 이런 얘기 막 하는 것 같은데, 네, 아이 뭐 어차피 아재들 볼 거 아무 말이나 막 하죠 뭐. 아무 말 대잔치. 이거는 이제 쉽죠. 네, 아, 좀 말을 약간 순화해서 할게요. 아, 내가 나오는 대로 그냥 막 하다 보니까 또 욕이 막 나오려고 그러네. <laughs> 이거, 아, 이거 좀 하지마. 이거 씨발 고문이야 이거. 존나 하기, <laughs> 하기 싫어. 아, 안 할래 이거. 이거 재미없어. 이거 씨발 또 뒤질 건데. <laughs> 그치? 그럼. 에이, 내 팔자에 어떻게 이걸 깨겠나. 어쨌든 사람이 잘하는 게임이 있고 못하는 게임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, 그런 거 가지고 으스대지 말자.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한다고 으스대지 말고. 저 새끼는 칼을 어디다 휘두르는 거야? 자, 이 판은 이제 닌자들이 본격적으로 나오죠. 이제 녹색은 보통 점프를 해서 칼을 치는, 칼을 칼질하고, 파랑색은 위에서 찍기, 그 다음에 빨간색은 점프한 다음에 역으로, 거꾸로 반대편으로 칼질을 하죠 보통. 닌자, 인술 한번 써주고, 여기서 안 쓰고 통과할 수도 있겠죠 물론. 그리고 저쪽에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 의, 의외 사망 구간이야. 여기도 그렇고. 저 새끼가 저 석등 뒤에서 저 쏘고는 저 죽어요, 맞아서. 자, 여기서는 이제 뼈다구 새끼들 나오는데 씹어버리고 그냥 가면 돼요. 뭡니까? 천문산대. 아, 씨발, 한자 더럽게 어렵네. 안, 우리나라에서 안 쓰는 한자기 때문에 뭐 찾아보면야 나오겠지만 귀찮죠. 자, 이제 대표적인 연쇄 사망 구간이죠. 어려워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까지 와도 상당히 고수인데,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제 그 지금이야 이제 에뮬레이터로 이제 다들 여기까지 많이 오겠지만, 옛날에 여기까지 오면은 게, 갤러리들이 좀 섰어요 원래. 이 닌자가 찍을 때 뒤로 피해서 쏘면, 쏘거나 때리면 잘 되죠. 여기 이제 떨어져 죽기 때문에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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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고 가서 인술 써주고 떨어져 죽기 때문에 저렇게 미친 새끼들 아니, 여기 뒤에 닌자, 아우 어려워 이 판. 어휴 씨발. 저 새끼들한테 말려갖고 그냥 같이 가미카제도 아니고 이게 뭐야, 옥쇄전법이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그렇게 죽죠. 반자이.
반자이 어택 같아. 죽어 이 새끼야. 자, 닌자들 또 나오고 방심하면 안 되죠. 닌자들은 항상. <clears throat> 자, 어쨌든 무사히 깼습니다. 그러나 더 심한 판이 남아있죠. 아우, 그만 나와. 저거 봐. 미친 새끼들. 아이.
Christ, great.
<laughs> 저처럼 이게 좀 이 게임이 전공이 아닌 사람들은 이게 이거 이렇게 자꾸 죽으면 순식간에 이거 다 그냥 몰살당하기 때문에 한, 한 곳에서 다 몰살당해서 그냥 게임 오버 돼요. 그러니까 아우 씨발, 이게 조심해야 되죠. 아, 오늘 왜, 왜 이렇게 말이 거칠지? 순화한다고 했는데. 아, 네. 아, 만만치가 않다 보니까 자꾸 말이 세게 나가요. 또 저 까마귀 같은 애가 날아다니죠. <clears throat> 가만 보면 패턴이 뭐랄까? 마계촌의 아리마? 뭐 이런 느낌? 어이, 뒤에서 씨, 저렇게 씨, 아무 때나 막 죽이려고 달려들기 때문에 이렇게 욕이 나오는 거죠. 저 밑에도 조심해야 돼요. 내려가서 어떻게 할 거야 하고 빨리 앞으로. 뭐 아까 갤러리 얘기도 제가 했지만 갤러리들이 또 즐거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죽음이죠. <laughs> 플레이어가 죽는 거. 끝을 깨기를 바라는 갤러리도 있지만 죽기를 바라는 친구 뭐 이런 애들이 많이 있었죠. 음. <clears throat> 그래도 끝을 깨기를 바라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가만 인생을 돌아보면 내가 죽기를 바랬던 친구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. 자, 인술 쓰고 그냥 빠르게 지나갈게요. 괜히 저 새끼도 살려뒀다가 나중에 후환이 있어요. 이 닌자 새끼 조심해야 되고. 빠졌지. 조심해야 돼. 이 새끼 살아있어요. <laughs> 저 새끼 무슨 불사신도 아니고. 확실히 주인공 닌자보다 무사시보다 저놈들이 조무사시보다 더 뛰어난 닌자들이야. 자, 여기 이제 몰살 잘 당하죠. 여기. 아이씨, 일단 어떻게든 살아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뒤집니다. 물론 저보다 고수들은 여기서 안 뒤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게 게임이, 이 게임이 그렇게까지 익숙, 아이씨.
아빠! 아빠! 일어나! 일어나!
자, 일어날게요. <clears throat> 이 보스들은 한번 죽을 때마다 에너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데스로 대충 때울 수 있어요. 한 방만 맞추면 이기죠. 아씨, 지금 한 대도 안 남았죠, 결국엔. 이제 한, 요, 요 데스가 죽으면은 그냥, 물론 이 보너스 스테이지에서 <laughs> 보너스를 타면 되겠지만, 못하죠. 어, 혹시 또 몰라갖고 이게 열심히 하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우린 아마 안 될 거야. 자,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 이제 진짜 마지막 데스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게임에 임해야죠. 이제 닌자 칼에 스치기만 하면 그냥 게임 오버예요. 아, 뭐 아슬아슬한 상태라서 뭐 유튜브 찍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, 뭐 원래 바라는 바는 아니죠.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하고 싶은, 싶지, 이거 뭐 이렇게 살 떨리게 하고 싶진 않아요. 무슨 절정이 떨어지면 그냥 바로 뒤지는 뭐 이런, 아, 괴로워 이런 건. 저런 뼈다구, 어, 뼈다구 하나 맞아갖고 그냥 게임 오버 된다. 아, 이거 진짜 바라지 않는 그런 엔딩이죠. 자, 칼들은 내가 적을 죽였을 때는 직선으로 날라오고, 안 죽였을 때는 다시 돌아가니까, 부메랑처럼 돌아가니까 조심해야 되고, 여기도 이 새끼 안 죽었어, 씨발. 아, 그래서 죽었지. 여기서 재수 없으면 저 새끼가 안 죽어갖고 칼 던지면 그냥 맞아 죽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오늘 진짜 게임이 이게 박진감이 넘친다고 해야 되나? 언제 죽을지 몰라서 인술 쓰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게임이라 제가 좀 더 여유있게 진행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, 저도 이 게임이 그렇게 고수가 아니라서, 네. <laughs> 자, 이제 드디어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돼, 이, 이거를. 아우, 아스트라라죠. 저, 저, 저 새끼들 저 날라다니, 저게 무슨 물리법칙, 저런 씨발 닌자가 저런 게 어딨어. 아무리 그래도 무슨 지들이, 와, 무슨 탄, 탄도미사일들도 아니고 무슨 추진력과 무슨 반동력이야 이거는. 도대체 어느 세상 아스, 아우, 아스트랄이란 말이 막 나오려고 그러네. 그죠? 저렇게 막 닌자가 저렇게 공중을 막 배회하고 있는 게 말이 되냐고. 아, 무슨 국방비는 왜 들여? 그냥 닌자 키우고 말지. 사실은 이 게임, 어휴, 씨발. 이 게임을 인술 한번 쓰고, 이 게임 스토리가 이 끝왕 그 마스크 낀 닌자가 끝왕이 얘 사부죠. 그리고 뭐 닌자들의 무슨 뭐 현대 첨단 무기들에 뒤떨어져가는 닌자들을 뭐 어떻게 다시, 어우 쌍, 여, 여기 이쪽에 안 붙으면 바로 즉사예요.
어떻게 뭐 다시 존재감을 키운다 뭐 이런 얘기인데, 아, 말도 안 되는 개스토리고, 솔직히 스토리 같아 스토리지 그게 말이 돼.
뭔가 좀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없어요?
제가 이 게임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 스토리는 좀 무리라는 뭐 그런 말씀이에요. 자, 말씀드리는 순간에 보너스 한 대 탔죠. 아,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. 그래도 한 대 죽어도 된다는 뭐 그런 생각이죠. 여기서 이제 소림사 저기 나오죠. 조심해야 돼요, 소림사도. 자, 여기만 나오는 저 새끼죠. 소림. <laughs> 오늘 이상하게 불교하고 이상하게 자꾸 엮이는데, <clears throat> 어쨌든 저 옛날 오락실에서는 빡빡이의 약간 중 스타일이다. 그럼 무조건 소림사였어요. 캐릭터 뭐 이름이고 뭐 따지다 소림사야. <laughs> 근데 저 새끼는 정확하게 약점을 잘 모르겠어요. 하단 약점도 아닌 것 같고 상단 약, 그냥 애매모호해갖고 아우 저 새끼 도망가야 돼. 이상해 이제. 자, 이제 총 먹었죠. 빨리 총 먹고 그냥 갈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수리검으로는 승부가 완전치가 않아요. 그리고 여기서 또 데드 포인트. 저 총 엄청 반응이 빨라요. 저 총은 반응도 빠르고 앉아서 하기 때문에 아 저거 저 새끼 저거 쉽지 않아요. 조심해야 돼요. 아 이게, 이게 삑사리 났죠. 이게 잘 타이밍 잘 맞춰서 올라가야, 안 그러면 바로 사망. 지금 여기가 한 대도 없다는 거 생각하고 해야 되죠. 지금 거리가 멀어서 그냥 내려갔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인술, 인술 하나 있으니까 인술을 이제 제때 써주는 거. 여기 내려가면 소림사죠. 이 새끼들.
뭐야 그게?
매직이다 이 씹새야.
자, 음, 이 씹새들, <laughs> 씹새들한테 매직을 선사해줬어요. 어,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게 마지막, 여기서 방심하다가 뒤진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과거 어느 순간인가. 자, 이제 마지막 보스전입니다. 총 세 개의 패턴으로, 네 개의 패턴이구나. 네 개의 패턴으로 오죠. 자, 이 번개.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때리거나 이게 발차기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한 대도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하고 있어요, 제가. 여기서 와서 죽으면 안 되잖아. 그럼 나는 얼마나 시간이 아깝겠어. 그쵸? 자, 씩씩씩. 한 대라도 때리면 되니까. 자, 이제 번, 이 번개 끝나고 이제 폭풍, 회오리, 이건 넘겨주고, 이제 분신. 어렵진 않죠. 근데 잘못 말려들면 한 방에 가요. 여기서는 이제 수리검으로 적당히 견제해주면서 그냥 원패턴으로 가도 되는데, 어우, 씨팔. <laughs> 조심해. 그냥 저는 위험하니까 수리검 쏘다가 하이방 놓는, 그렇지, 이렇게 하이방.
그냥 막 쏘고 있다 보면 저 새끼 뚫고 들어와갖고 주먹으로 때려요. 그러니까 쏘다가 적당히 안 맞으면 한, 한 대 맞으면 뒤로, 그렇지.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한 대만 때리면 이제 되는 거죠. 사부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없는 거예요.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것이다. 알겠느냐? 이제 내가 너를 이겼으니 내가 네 사부다. <laughs> 이제부터 사부로 모셔라. 아, 뭐 개소리고, 어, 뭐 이제 대략 엔딩 스토리인 것 같은데 이거 귀찮죠. 뭐 어차피 스토리 몰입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. 어쨌든 엔딩입니다. 이 엔딩 보고 나면 동네 꼬맹이들, 갤러리들이 아주 아주 좋아했죠. 거의 뭐 오락실 영웅이라고 봐도 되지. 저는 비록 그 자리에는 없었습니다만. 자, 이름새기는 여자, 남자, 여자. 네, 여자 둘, 남자 하나. 로망이죠. 네. 그럼 오늘 시노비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뭐 이 보잘것없는 유튜브 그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아, 저도 좀 사람 많은 데서 이게 좀 재밌게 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